안녕하세요. 짐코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Promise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romise는 약속이라는 뜻으로 자바스크립트에서 사용하는 특별한 놈입니다. 미래에 무언가가 일어날 거라는 걸 약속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친구에게 선물을 줄 거라고 약속하고 나중에 실제로 선물을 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바스크립트에서도 이와 비슷한 개념입니다. 그러면 이 특별한 Promise가 어떤 것인지 본격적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Promise는 자바스크립트에서 비동기 작업을 처리하는 데 사용되는 객체입니다. Promise는 객체이기 때문에 new 키워드와 생성자를 사용해 만들 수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생성자를 통해서 Promise 객체를 생성할 수 있고요. 그리고 Promise 객체를 생성할 때는 인자로 callback 함수를 넣을 수 있는데요. 이러한 callback 함수 안에서 비동기 작업을 처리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어떤 작업을 처리하고 결과를 알려줘 하고 약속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Promise 객체를 통해서 약속의 결과를 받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비동기 작업이 끝날 때까지 대기하다가 비동기 작업이 완료되면 약속한 대로 결과를 반환하겠죠. 만약에 약속이 지켜지지 않았다면 다른 결과를 반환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코드 예제를 통해서 Promise와 더욱 친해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프로젝트에서 Promise를 실습할 파일을 만들게요. promise.js 파일을 만들고 index.html 안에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Promise는 방금 설명드렸던 것처럼 new 키워드와 생성자를 통해서 생성할 수 있어요. myPromise라는 이러한 약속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Promise 생성자 함수 안에는 우리가 비동기 작업을 처리할 callback 함수를 넣을 수 있고요. 이 안에서 비동기 작업을 처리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어떠한 비동기 작업을 처리할 거냐면 프롬프트로 사용자에게 원하는 텍스트를 입력받아서 원하는 텍스트라면 정상적으로 어떠한 선물을 반환할 거고요. 결과를 반환할 거고요. 그렇지 않다면 에러 메시지를 반환하도록 할게요. setTimeout이라는 함수를 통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setTimeout은 한 2초 후에 실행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프롬프트를 통해서 hello를 입력해줘. 그러면 선물을 줄게.
이러한 프롬프트를 해서 입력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텍스트가 hello라면 여기서 선물을 반환할 거예요. 어떠한 선물을 반환할 거냐면 원래 return이 아니에요. return이 아닌데 잠깐만 보세요. 여기에서 노트북 이러한 선물을 반환을 할 거고요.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에러 메시지를 반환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Promise 안에서 약속의 결과, 즉 비동기 작업 처리의 결과를 반환할 때는 return으로 반환하는 건 아닙니다. Promise에 대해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아서 제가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Promise는 new라는 키워드와 생성자 함수를 통해서 이렇게 생성을 할 수 있고요. 그 안에는 callback 함수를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callback 함수 안에는 비동기 작업을 처리할 수 있는데요. 비동기 작업으로 예를 들어서 사용자에게 문자열을 입력받고 이 문자열이 원하는 문자열일 경우에는 이러한 정상적인 값을 반환하고 원하지 않는 문자열일 때는 에러 메시지를 반환하는 이러한 비동기 코드입니다. 그리고 Promise에서 정상적인 결과를 반환할 때는 resolve라는 함수를 사용할 수 있고요. 정상적이지 않은 결과를 반환할 때는 reject라는 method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method는 Promise의 callback 함수로 넘겨줬던 이러한 함수의 파라미터로 전달을 해줘요. Promise에서 이러한 callback 함수를 전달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callback 함수는 비동기 작업이 정상적일 경우에 결과값을 전달할 callback 함수이고요. 두 번째 함수는 비동기 작업이 정상적으로 처리되지 않았을 때 결과값을 전달할 callback 함수입니다. 그러면 Promise 객체를 통해서 약속의 결과를 받아보도록 할까요? 이러한 비동기 작업이 정상적으로 처리되었을 때는 then이라는 method의 callback 함수로 확인할 수 있고요. 이 callback 함수에서 결과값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동기 작업이 정상적으로 이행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즉 reject일 때는 catch method를 통해서 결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얘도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실행을 해볼게요. 새로 고침을 하고 1초, 2초 있으면 프롬프트를 뜨는 화면이 보이고요. hello라고 입력을 해볼까요? 하기 전에 개발자 도구로 함께 확인을 해야겠죠?
Hello를 입력하고 현재 프로그래밍의 흐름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서 확인을 누르게 되면 네, 보시면 비동기 작업이 정상적으로 이행되었기 때문에 then의 인자로 넣었던 callback 함수가 실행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다시 새로 고침을 하고 이번엔 hello가 아닌 world로 출력을 해볼까요? 네, 그러면 정상적으로 이행되지 않았기 때문에 catch의 인자로 넣었던 callback 함수가 실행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여기 오는 이러한 결과값은 resolve에 넣었던 결과값이 then의 파라미터로 떨어지는 거고요. 실패가 되었을 때 reject에 넣었던 결과값은 catch의 파라미터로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Promise 객체는 finally라는 method가 있어요. 이 finally라는 method는 이 비동기 작업이 resolve 되거나 reject 되었더라도 항상 실행되는 callback 함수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finally라고 할까요? 그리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Hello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then의 인자로 전달했던 callback 함수가 잘 출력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finally라는 이러한 문자 메시지도 잘 출력이 되네요. finally겠죠? 그리고 Promise 객체는 상태를 갖고 있는데요. 비동기 작업이 처리하는 중일 때는 pending이라고 해서 대기 중인 상태를 말하고요. 비동기 작업이 정상적으로 처리된 경우에는 fulfilled 상태라고 해서 이행된 상태를 말합니다. 그리고 비동기 작업이 정상적으로 처리되지 않은 경우에는 rejected라고 해서 거부된 상태를 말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Promise 객체는 생성과 동시에 비동기 작업을 처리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then이나 catch절을 입력했을 때 이때 비동기 처리가 시작되는 게 아닙니다. 네, 이렇게 해서 Promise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여기에서 이해가 깔끔하게 되신 분들은 이 영상을 종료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제 웹 개발에 입문하시는 분들이 Promise 객체를 많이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한 번 더 정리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제가 너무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닌가 싶어서 이해가 되신 분들은 영상을 종료해도 좋다고 말씀드린 거고요. 하지만 그만큼 제가 반복하는 이유가 많은 분들이 조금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리를 해드린 겁니다. Promise는 비동기 작업을 처리하는 객체입니다. 그리고 Promise 객체는 new 키워드와 생성자 함수를 통해서 생성할 수 있어요. 이렇게 MyPromise를 생성을 했죠. 생성을 할 때는 인자로 callback 함수를 넣을 수 있는데요. 이러한 callback 함수 안에서 우리가 처리해야 할 비동기 코드를 작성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사용자에게 특정 텍스트를 입력받아서 정상적인 텍스트일 경우에는 약속을 이행하고 정상적이지 않을 경우에는 약속을 거부했죠.
그리고 이렇게 비동기 처리가 정상적일 때 값을 반환해주도록 도와주는 함수가 resolve 함수입니다. 정상적인 결과 값을 반환했죠. 이행되었을 때. 그리고 reject 함수에서는 정상적이지 않았던 값을 반환했습니다. 거부된 상태이죠. 그리고 이러한 resolve 함수와 reject 함수는 다시 이 callback 함수의 파라미터로 넘겨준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이름은 우리가 짓기 나름이에요. 이렇게 뭐 resolve to, reject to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resolve와 reject 이렇게 명명을 합니다. 그리고 내려와서 Promise는 상태를 갖고 있어요. 비동기 작업을 처리하는 상태를 대기 상태라고 해서 pending이라고도 하죠. 비동기 작업을 처리하는 중이에요. 그리고 resolve 함수를 통해서 값이 정상적으로 이행되었을 경우에는 fulfilled 상태가 됩니다. 비동기 작업이 정상적으로 처리가 된 경우. 그리고 비동기 작업이 정상적으로 처리되지 않은 경우 약속이 거부된 상태겠죠. rejected 상태가 있습니다. 비동기 작업이 정상적으로 처리되지 않은 경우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비동기 작업을 처리했으니까 이 비동기 작업의 결과값을 알아야겠죠. then이라는 method를 통해서 이행되었을 때 값을 받을 수 있고요. catch라는 method를 활용해서 거부되었을 때 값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finally method는 비동기 작업이 이행되거나 거부되더라도 항상 실행할 때 사용하는 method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Promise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Promise에 대해 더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다음 시간부터는 Promise가 조금 더 헷갈리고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을 토대로 다양한 실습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 Promise와 점점 익숙해지면서 다음 시간에 배울 내용이 조금 더 쉽게 와닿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 이 Promise라는 애와 최대한 익숙해질 수 있도록 야금야금 반복적으로 말씀드린 거예요. 그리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짐코딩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네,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